When I wake up, wake up, wake up, what do you there? Is this even real?
차를 쉽게 설명하는 남자 둘입니다. 예, 오늘은 간만에 차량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제가 이 년째 타고 있는 음, 예, 트랙스 차량 리뷰입니다. 사실 새 차는 아니고요. 제가 이 년째 탔으니까 중고차가 되겠죠. 사실 쉐보레, 르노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새 차보다는 중고차를 많이 찾으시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은 중고차 리뷰 중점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년 됐으니까 이천십구 년, 아 아니지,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아이 띠빵 새끼야!
차량 구매는 이천십팔 년 시월경 구매를 하였고요. 어, 주행거리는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제가 이만 킬로미터 이상 타본 경험을 바탕으로 이 차가 중고차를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야, 오늘 혀가 왜 중고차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합리적인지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래 주절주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차량 트림은 일 점 사 터보 가솔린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엘티 코어 제일 윗등급에서 바로 밑에 등급인데 거기에서 레드라인 에디션을 추가하니까 이천백구십만 원이 되더라고요. 거기에서 할인받고 할인받고 제가 여기 또 전시차를 샀거든요. 전시차를 또 사고 하니까 거의 이백만 원 가까이 할인돼서 천구백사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하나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더 뉴 트랙스잖아요. 기존 초창기에 나왔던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그릴 부분이 짧고 짧고 네모나게 이렇게 돼 있어요. 못생겼어요. 편집자 비교하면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
더 뉴 트랙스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앞부분이 길게, 여기도 약간 마름모꼴로 변경이 되었어요. 사실 기존에는 약간 안 예뻐. 근데 길게 쭉 빠지면서 기존의 그 투박스러운 디자인이 좀 더 샤프하게 세련된 느낌으로 변경이 확실히 이뻐진 건 맞고, 디자인이 여기 바뀐 거 외에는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또 보시면은 까만색이잖아요. 제가 에디션으로 레드라인 에디션을 그 옵션을 넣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레드라인 옵션을 넣으면은 보타이 쉐보레 마크 까만색, 그리고 바퀴 부분에 휠이 까만색이고 거기에 빨간색 점 하나 예, 박혀있는, 그리고 뒷부분에 트랙스 마크가 약간 불그스름하게 예, 나중에 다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레드 에디션을 해서 까만색 보타이 마크가 들어갔고, 원래 번호판이 여기에 달렸는데 이거 인터넷에 보니까 이거 번호판 하단 키트 그 한 삼만 원 주고 제가 구매해가지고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여기 달려있던 걸 밑에 내리니까 확실히 디자인이 엄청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구 트랙스보다는 라이트 부분이 예뻐지긴 했는데 중간에 이거 앞에 헤드램프 요게 예전이랑 똑같이 할로겐 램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열등 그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즘 차량 같은 경우에 할로겐 램프 들어간 게 잘 없어요. 이게 들어가가지고 밤에 솔직히 제가 운전하면서 좀 어두워서 좀 힘들어요. 비가 많이 오고 가로등이 많이 없는 길을 가면 앞이 시야가 좀 어두워요. 그래서 만약에 중고차로 만약에 트랙스 관련 차량을 하신다면은 램프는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순정 그대로 쓰고 있는데 그거 외에는 앞부분 디자인이랑 뭐 깔 게 없어서 까면 요거다.
자, 옆으로 가겠습니다. TRAX 제가 아까 옆부분은 예전 처음 디자인이랑 별 차이가 없어가지고 설명드릴 게 없는데 옆부분 포인트 두 가지 정도 잡아드리겠습니다. 옆부분 보면은 제가 처음에 레드라인 에디션을 선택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 아까 말씀드린 거기 시커먼 휠, 새까만 휠에 요거 빨간색, 예, 요거 추가하는데 어, 금액이 <laughs> 예, 상당합니다. 물론 중고차 사실 때도 이것 때문에 금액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없어도 기존 기본 십팔 인치 알로이 휠, 그러니까 은색으로 되어 있는 휠도 예쁘거든요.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은 그냥 이거 레드 에디션 안 해도 돼요. 구매 대비 만족은 음, 요 정도라고 하면 팔십 퍼센트? TRAX 차량의 또 포인트, 예, 이거는 제가 다른 예전에 차량 리뷰할 때도 그렇고 지금 리뷰할 때도 말씀드리고 제가 타는 차에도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백미러가 여기 달려있는 것보다 여기 달려있는 게 좋아요. 문짝에. 왜냐면 이게 여기 달려있으면 보통 여기 달려있는 차들이 많죠. 여기 달려있으면은 시야가 가려요. 내가 운전하면서 여기 시야가 좀 사각지대가 생기는데 얘가 여기 달려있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사각지대가 잘 없어요. 그 TRAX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랑 상관없이 모두 이렇게 붙으니까 이 부분은 칭찬. 그리고 여기 까만색 있죠? 이것도 레드라인 에디션. 이거 약간 잡설인데 편집자가 자를지 모르겠는데 트랙스는 차가 뒷부분 가겠습니다. 뒷부분은 뭐 예전 구형에 비해서 별 차이가 없긴 한데 여기 저는 옵션을 안 넣었어요. 최상위 트림 가면은 밤에 이거 야광 불을 켜면은 삼자로 이렇게 표시가 대신 뭐 노란색 등이 붉어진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빨간색 불이에요. 자, 편집자 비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트렁크 부분 같은 경우에는 트랙스급으로 나온 게 트레일블레이저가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이렇게 하면 열리더라고요. 그딴 거 없어요, 이런 거는. 트렁크는 굉장히 넓어요. 와. 자, 이 차량의 장점, 위가 높아요. 앉을 수가 있어. 보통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돼야 되거나 요렇게 들어가야 될 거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앉을 수가 있어요. 이 정도. 이게 머리도 생각보다 많이 안 닿거든요. 굉장히 천장이 높아요. 다른 실제 차량들에 비해서 티볼리, 코나, 스토닉 그런 차량들에 비해서 차체가 높아요. 심지어 얘기로는 싼타페보다 차체가 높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만큼 차체가 높아가지고 차박하기 굉장히 좋은 차량. 트렁크도 굉장히 넓어서 보시면 다리를 뻗을 수가 있습니다. 제 다리가 보시면 이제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팔 등신 이상이거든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다리가, 아, 그게 왜 나와? 밑에 부분 보면은 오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TRAX 차량의 좋은 점이 그건 것 같아요. 자, 여기 턱이 없죠. 짐을 이렇게 올릴 때, 여기서 꺼낼 때 턱이 없어서 그냥 바로 빼면 돼요. 플랫 형식이라서. 이게 왜 또 좋은 점이 있냐면, 자, 특징을 발견하셨나요, 여러분? 일자형 플랫입니다. 그래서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차박하기에 정말 특화된 차량 같은 느낌? 제가 지금 고개를 들고 있는 게 보이나요? 보통 차량을 타면 이렇게 돼야 될 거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편하게 먹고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할 수 있는 거야. 예. 그리고 이거 누우면 다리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밖에 시원하게 좋네 발. 자, 백칠십오 기준으로 발목까지 나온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뒷부분 트렁크 요 정도. 쉐보레는 이 문짝이 엄청 무거워요. 그만큼 튼튼하다는 얘기죠. 쉐보레의 특징은 탄탄한 기본기, 그리고 튼튼한 차체. 물론 뭐 백 킬로미터 가다 박으면 다 죽는 건.
인성 문제 있어?
이쪽에 보면은 백미러를 조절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보통 차들은 시동을 끄면은 백미러가 지하에서 접히잖아. 얘는 내가 이렇게 해주고 가야 됩니다. 요거는 시공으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맡겨서 하는 걸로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내가 문을 안 잠그고 가잖아요. 그럼 다른 차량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문이 잠기더라고. 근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딱 문을 열고 내가 문 안 잠그고 가잖아요. 다음 날 오면 문이 열려 있어요. 음. 여러분 TRAX 타실 때는 문을 꼭 잠그고 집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다 털려. 자, 여기 보면은 도어 조절하는 게 네 개 다 있어요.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자, 운전석 부분은 풀 오토. 한번 삥 누르면 다 내려가고 삥 누르면 다 올라가요. 그렇지만 올라갈 때는 계속 당기고 있어야 돼요. 예전에 이것처럼. 세상에 우리나라 차에 이렇게 뭐 컵 홀더 네 개씩 있는 데가 어딨어. 핸들 부분 보면은, 아 맞다, 쉐보레 차량은 반대예요. 이쪽에 전화 받는 거랑 소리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예, 크루즈밖에 없어요. 차선 이탈 보조기는 없어요. 그리고 계기판인데 한 계기판 시동 한번 끌어서 봐줘야지. 계기판. 자, 아날로그 계기판 여기 버튼 조절하면은 속도, 평균 속도, 평균 연비. 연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십이 점 사 킬로미터 휘발유 차입니다. 이 쉐보레 TRAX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도 한 십일 킬로미터, 겨울 같은 경우에는 뭐 십이 킬로미터 이상, 고속주행만 할 때는 한 십사, 오 킬로미터까지도 타봤습니다. 자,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조절하는 게 여기 있어요. 요게 안개등 조절하는 거, 요게 실내 조명 조절하는 거, 요거는 라이트 높낮이, 요건 오토 라이트를 꺼주는 거, 켜주는 거. 그리고 쉐보레 더뉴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대시보드 엄청 넓고 되게 좋거든요. 뭐 물론 재질은 싼마이겠지만은 그래도 깔끔하게 되게 디자인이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탄탄한 느낌도 들고. 근데 깔끔한 디자인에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되잖아. 가려야 되나? 원래 여기에 여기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이 디스플레이 기능은 카플레이 기능이랑 무전기에 넣으면은 카메라 나오는 거. 지금 차량 리뷰를 사실 한두 번 해본 건 아니지만 가운데가 이렇게 심플한데도 잘 없는 것 같아. 물론 뭐 이, 삼 년 된 차량이라서 그렇다. 예, 그리고 여기 시가잭은 한 개, 시가잭 꽂는데 한 개. 그리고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제가 뭐 수납 공간, 무선 스마트 기능 그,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이게 다고 유에스비 포트 하나. 야, 끝이야. 예, 여기 보면은 돼지코 그 우리 전원 꼽는 거 있잖아요. 여기 뒷부분에 있는데 여기 돼지코. 어쨌든 돼지코 꽂아가지고 충전할 수 있는 게 뒷좌석 여기, 여기 중간 부분에 있으니까, 예, 그거 하나 뭐 특징이야, 특징이구나. 아, 특징 있다. 뒷좌석은 넓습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그리고 쉐보레 차를 처음 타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제 시동을 걸고 기어를 바꿔볼게요. 이게 다이렉트로 돼 있잖아요. 다이렉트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D로 놓다가 쭉 당겨버리면 매뉴얼 모드예요. 매뉴얼 모드는 수동으로 기어를 오르고 내리고 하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차를 세워놓으면 파킹에 두는데 내가 주행을 하기 위해서 당겨버리면 D에 놔야 되는데 여기까지 내려, 당겨버리면 여기까지 내려가는 거야. 가려고 웅 갔는데 수동 모드니까 아니 가긴 가죠. 일 단으로 가는 거야. 자, 수동 모드 했을 때 이거는 여기 옆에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
음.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요. 이게
수동 쓴 사람 없잖아.
한 번씩 즐길 땐 써요, 남자들은.
오, 그러셨어요?
아, 그거 설명 안 했다. 의자. 의자는요, 왜 손 밑에 있는지 알겠지? 이렇게 이게 수동 하고 이거 올리고 내리는 거 손으로 이렇게. 그리고 요거 봐줘야 될 것 같아. 글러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어요. 지금 제가 짐을 많이 담았는데 그냥 넓기만 넓어요. 깊진 않아요. 넓기만 넓다는 거. 그리고 어, 아 이거 자랑을 해야 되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리고 여기에 이게 그거 같이 있어요. 일체 하이패스 일체고 누르면 정보 나오고
잔액은 사만 천백삼십 원입니다.
네, 소리 조절할 수 있고. 예, 그게 답니다. 자, 정리를 하면 오늘 제가 이거를 다시 새 차로 사라고 한다고 하면은 좀 망설여질 것 같은데, 중고차로 굳이 설명드린 이유는 중고차로 가격 다운된 거에 비해서 활용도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물론 차를 단순히 얌전하게 운전하고 그냥 옵션 좋은 것 좀 있고 그냥 안락한 것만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을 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TRAX 차량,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를 사시는 분들 또래 같은 경우에는 저 또래 외부의 활동을 좋아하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차가 탄탄한 기본기, 그리고 실내 부분이 기능은 없지만 실내 공간이 많이 넓다 보니까 차박이나 레저 활동하기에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서 어, 새 차로는 망설여질 수 있겠지만 중고차로는 적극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중고차 리뷰로 TRAX 해보았습니다. 어쨌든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 사시는 분들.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안녕.